오, 요즘은 이렇게 책으로 나오네.
현재 동해안과 서해안, 제주도에서는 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
그중에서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대설특보도 발효
예, 책들로 나왔어요.
아, 예.
중인데요. 내일까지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 울릉도, 독도에는 많은 눈, 강한 눈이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 잘 만들었다. 음.
이 울릉도, 독도와 제주 산간 지역에서 많게는 40cm 이상, 그 밖에 호남 서해안 지역에서도 15cm 이상의 폭설이 예상되는 가운데 또 호남 내륙과 제주도에서는 5에서 10cm, 또 충청 서해안 지역에서는 3에서 8cm, 충남 내륙에서도 2에서 3cm가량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아, 이것도 정말 책, 이렇게 책자로 나오네. 희한하다. 그죠? 아, 어머니 사진빨이 잘 받으시네. 어머니 예쁘네요. <laughs> 사진.
그 밖의 지역에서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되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와, 오, 예쁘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영하 7도, 청주 영하 4도, 광주 영하 2도, 대구 영하 1도 등으로 기온이 더 오르는 가운데 바람이 불어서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겠습니다.
아, 이런 것도 하시고. 아, 이거 좋다. 그죠? 사진 잘 만들어 주시네.
지금 정해상에 풍랑특보 발효 중인데요.
음.
물결이 4, 5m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음.
서해안과 제주도는 내일 오전까지 눈이 내리겠습니다.
아, 어머니, <laughs> 예쁘게 나왔어요, 사진.
경기 남부, 강원 영서남부, 충남 북부에서는 오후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것도 예쁘네.